그때 당시에 나 정도 되는 개밥처럼 생긴 애 누구 있지? 미미미누? 약간 이런 애들 스파이처럼 한번 보내볼까? 아이씨. 아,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은행썰 제 유튜브에서 조회수 잘 나왔거든요? 그때 약간 내가 좀 착했어. 그거 왜 그냥 넘어갔지 내가? 지금 생각하면 그냥 존나 들이받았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내가 은행을 갔는데 직원이 있었는데 그때 사업자 등록하고 나서였을 거야 아마. 이제 수익이 다 제 개인 통장으로 들어오니까 그때도 나름 생방송도 잘 되고 빅맥 엄청 많이 뿌리고 했을 때 한 달에 빅맥 값으로만 100만 원 넘게 쓰고 막 제 나이대 대비로 그때 제가 27살 뭐 26살 정도 됐었을 텐데 수익이 꽤 나쁘지 않은 그 정도였어가지고 그냥 좀 잘 버는 회사원 정도? 이제 그 갔지. 근데 이제 내가 쓰레빠 신고 그냥 반팔에 반바지에 리얼 럭키백수 시절. 근데 내가 그 썰풀 때도 좀 조심하긴 했지만 묘하게 있잖아. 대놓고는 아닌데 묘하게 좀 무시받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 내가. 내가 카드가 이제 빅맥을 한 달에 100만 원씩 사면 <laughs> 내 생활비랑 그때 대출 받았어가지고 이자 같은 거 내고 하려면은 한도가 걸렸었어. 그때 내가 이제 카드 한도가 한 100만 원, 150만 원 정도 되면은. 그리고 그때는 내 주소를 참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맨날 밥이 왔어. 씨. 저 휴방합니다. 자고 일어나면 밥이 와 있어. 씨. 휴방인데 왜 보내 씨. 휴방인데. <laughs> 진짜 매번 그랬어. 매일 매일 자고 일어나면 누가 초인종을 존나 눌러. 가보면 닭도리탕. 아, 감사합니다.
계산도 되어 있고.
내가 이제 카드 한도 늘리려고 왔다. 뭐 조금 얘기하다가 한 달 수익 얼마나 되시는데요 막 이러고. 물론 이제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뭐 그런 게 정보가 필요하겠지만 물어보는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 뉘앙스가 느껴지잖아요. 저도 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 눈치는 볼 줄 알거든요. 눈치로 군생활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. 아, 그러면은 수익이 얼마나 되세요? 가 아니라 아, 얼마 버시는데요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말투가 같았어. 이제 내가 이러이렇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뭐 계좌번호 말해봐라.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놀란 거지. 뭐야 하고서 이제 약간 불법 토토나 사다리 타기 같은 거 하는 애인 줄 알고 수익이 생각보다 훨씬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직업이 어떻게 되시냐고 그래가지고 나 유튜버라 그랬거든. 서비스 직업이면 말을 좀 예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그니까. 근데 그때는 내가 그냥 그러고 말았어. 좀 짜증은 좀 났는데 그리고 그 뒤에 있던 직원분 중에 한 분이 나를 알았어. 오, 오킹님! 하면서 막, 오, 막, 이분 유명한 분이라고. 막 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이제 조금 막 웃으면서 이렇게 해줬단 말이야. 근데 그래도 그 이전에 내가 느꼈던 그 안 좋은 감정은 좀 갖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.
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그거를 이제 방송에서 얘기한 게 조회수가 잘 나왔던 거야. 그게 원래 같았으면 내가 컴플레인 걸 거거든? 그 댓글에 본인이 이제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어. 본인이. 내가 그 썰 풀 때 사장님이라고 해. 그러니까 그 사람을 따라할 때 아니 사장님 그 뭐 이렇게 이건 내 말버릇이거든? 자기는 사장님이라고 절대 얘기 안 하는데 그거 구라라고 지금 저거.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. 사장님이라고 부르건 고객님이라고 부르건 그게 무슨 상관이야. 이상한데 그걸 아무튼 트집을 잡아가지고 언제 자기가 그렇게 저게 했냐고 나쁘게 했냐고 자기가 막 이렇게 무시하는 투로 얘기 안 했다고. 엄밀히 따지면 그분 말이 맞을 수도 있지. 나도 뭐 그때는 기분이 안 좋았지만 내가 오해했을 수도 있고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제 기분은 딱히 좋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이제 와가지고 아, 오늘 은행에서 좀 약간 무시받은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얘기했었던 거란 말이야. 그때는 막 썰 막 맨날 풀어가지고 이거 짜집기해서 오늘 영상 올리고 오늘 영상 올리고 이런 느낌이 아니었거든. 그때는 내가 굳이 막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지어내고 할 필요도 없었을 때라고. 지금도 물론 그렇게 하진 않지만 지금은 딱 뭔가 건덕지가 오면 아 이거 얘기해야겠다 는 해. <laughs> 그래 내가 구라면 자기 얘기인 줄 알고 어떻게 왔냐? 그래가지고 이제 너 와가지고 막 그렇게 댓글을 단 거야. 그때는 이제 나도 초반이고 이런 게 처음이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가겠다. 뭐 피해를 준 게 있으면 사과를 하고 나도 은행을 다시 가니까 그 지점장님이 나와. 잠깐만 들어오시라고. 그러고 그 사원 좀 대기시키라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. 이제 해서 은행장실로 들어갔어. 그 은행장님은 너무 죄송하다. 저희 직원이 이러이러해서 뭐야 그 혹시 기분 상하셨으면 너무너무 죄송한데 그 유튜브 영상에 이제 어디 어디 지점이라고 나오면 그 아예 본사가 이제 피해를 입을 수가 있어서 그 부분만 좀 자르면 좋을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. 지점은 다 잘랐어요. 그래서 원래 지점 다 있었어 옛날에. 이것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. 너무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. 죄송하다고 막 그러는 거야. 아 아니라고. 저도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드리고 하려고 왔다고. 나 그때 존나 좀 쫄아 있었거든. 괜히 막 문제 생길 것 같고 막 이런 적 처음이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 직원 들어오라고 사원 들어오라고 여자분이셨는데 나 딱 보자마자 갑자기 우시더니 제가 언제 사장님이라고 했냐고. 이제 막 거기 이제 그 댓글에 막 은행원 막 이제 막 욕하고 막 그런 댓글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분도 이제 거기에 상처를 많이 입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내가 막 은행원 댓글을 다 지워준다고 지워줬거든. 그냥 댓글을 아예 막았어. 그분 또 계속 찾아와서 볼 것 같고 그래가지고 댓글도 다 지워주고 그 지점도 지워주고 하겠다고 내가 미안하다고. 그분은 그냥 그러고 나갔어요. 그냥 은행장님하고만 다음부터는 오실 때 그 종합창구로 가지 말고 이걸로 눌러가지고 얘기하면은 경비 선생님들이랑 다 얘기해 놓을 테니까 여기로 이제 들어와서 하시라고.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 다른 지점으로 갔어요 저는. <laughs> 은행도 옮기고 싶었는데 내가 <laughs> 귀찮아서 은행은 못 옮기고. <laughs> 그러고 나서 아 이거는 좀 off the record인데 나와가지고 누구를 만났어? 그 은행 앞에서 아니 씨 잠깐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?
<laughs> 어떤 분들이 오셔가지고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뭔지 알지 그거. 그걸 이렇게 하나 쓱 주고서 두 명이었는데 누군지 알아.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하고 저희끼리 얘기지만 좀 저분이 좀 이상한 분이라고. 오케이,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다음부터는 꼭 이거 파란 색깔로 이걸로 뽑아서 오시라고. 근데 이거에 막 싹 풀리는 거 뭔지 알지? 막 죄송하다고 하는데 이 아저씨들이 무슨 잘못이야 씨. 아, 맞잖아. 아이씨. 들어가서 방송 키고 지랄 한번 해봐? 여기까지 딱 생각이 들었다가 아 기분이 싹 풀리더라니까. 그런 일이 있었었지. 방송에서 얘기 안 했어 그때. 뒷담 까는 느낌이 사과보다 더 후련할 때도 있지. 아 바로 그거야. <laughs> 딱 얘기하니까 병민아 너가 이상한 게 아니야 하면서 뭔가 이렇게 나한테 뭔가 이런 이 삶에 약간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니까. 약간 뭔가 싹 쓸어내리면서 왔었거든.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러고 백화점 갔습니다. 오늘 양복 맞춰야 돼가지고. 근데 제가 지금 양복이 제 집에 세 벌이 있어요. 60kg대 때 한 벌, 70kg대 때 한 벌, 80kg대 때 한 벌. <laughs> 지금 이제 90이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입으려고 좀 입어봤더니 바지가 거의 소세지야. 그래가지고 양복을 맞춰야 돼서 오늘 양복 맞추러 갔거든? 나 이러고 갔단 말이야. 갔는데 오늘 갔던 데 대응 개 좋았어. 진짜로. 딱 들어오자마자 내 왁구를 봤을 거거든. 아 어서 오십시오 하더니 이제 약간 양복 쫙 빼입은 약간 좀 중년의 남자분이 나오셔가지고 엄청난 서비스였어 오늘. 일부러 또 약간 무시당할까봐 일부러 좀 지갑을 들고 있긴 했거든 손에. 고야드 지갑 이것도 나름 한 50만원인가 60만원 넘는 지갑이거든. 딱 들고 이제 가가 들어가가지고 양복 사러 왔다고 하니까 딱 와가지고 바로바로 입혀주더라고. 검은 색깔 사고 싶다 그랬거든. 그러니까 검은 색깔은 좀 촌스럽대. 멋있는 사람이 촌스럽다고 하니까 뭔가 되게 촌스러워. 별론 것 같더라고 약간. 남색이 요즘 대세래. 남색으로 가가지고 이제 딱 해가지고 싹 샀지. 야 바지를 반을 자르더라. 입었는데 이거 너무 민망하게 남는 거야. 바지가 너무 기니까 오리발처럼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하는. 괜히 창피한 거 있지? 174 인증? 177. 근데 이제 배가 쪄가지고 요 튜브 때문에 허리 사이즈를 워낙에 큰 걸 이제 해야 되다 보니까 허리는 XX 라지인데 다리는 M? 조용히 해. 씨. 오늘 양복까지 사고 왔지. 아, 거기서는 무시 없어. 나도 알잖아. 상대방이 얘기하는 느낌을 안단 말이지. 그 은행은 그랬어. 내가 한번 아씨 다시 해가지고 아니면은 조금 좀 그때 당시에 나 정도 되는 개법처럼 생긴 애 누구 있지? 미미미누? 약간 이런 애들 스파이처럼 한번 보내볼까? 아이씨 후줄그레한 옷 입고 가가지고 카드 한도 늘리려고요. 그 사람한테 똑같이 해보면은 똑같이 할게 아마. 씨.
미미미누는 뭔 잘못이냐고요? 나랑 친한 잘못이지. 내가 아는 애 중에 제일 좀 비루하게 생겼어. 실제로는 그러진 않지만 애가 뭔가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. 아무튼 그 2년 반 한 3년 전에 저 응대해주셨던 은행원분 그때 너무 감사했고요. 덕분에 세상의 매운맛을 알았습니다. 예. 다음부터는 우리 은행원분도 아마도 잘 하실 거고, 저도 서비스 받는데 같이 하면 저도 이제 개발 하려고요. 상호간에 좀 배운 게 있으니까는 잘 지내시고, 저 때문에 부득이하게 또 이렇게 저만 알고 지나갔으면은 그냥 욕 안 먹고 끝나갔을 거를 괜히 유튜버 나부랭이 새끼가 와가지고, 그죠? 유튜브에까지 올려버려가지고 막 은행원이 어땠네 저쨌네 하면서 욕 먹게 한 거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다음에도 본인의 고객이 또 유튜버가 또 올 수도 있잖아요. 미미미누 같은 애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세요. 제가 또 보내낼 수도 있으니까요. 아시겠죠?